오늘 또 주신 지혜의 말씀으로 또 승리하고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잠언 21장의 주제를 우리가 찾아본다고 하면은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의와 공평, 의와 공평. 3절 말씀과 혹은 의와 인자 21절의 말씀으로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공의를 행해야 할 것에 대한 말씀을 얘기해주고 4절부터 12절까지는 악인이 결국에는 공의의 심판을 받아가지고 소멸하게 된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3절 이하의 끝까지는 의인과 악인의 그 대조적인 모습을 묘사하면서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승리와 구원의 복은 모두 하나님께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구원과 승리의 삶을 살려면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승리의 삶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이 승리의 삶을 내가 살기 위해서는 어떤 지혜로운 삶을 내가 살아야 될까? 거기에 내 자신을 이 말씀에 맞추어서 이 말씀을 우리 스스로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1절에서 10절 사이를 보면은 의와 공평으로 생활해야 된다. 의와 공평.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세계의 모든 역사를 다 이끌어 가십니다. 1절에 보면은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농부가 논의 물길을 마음대로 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왕들과 국제 정세와 세상의 모든 역사를 우리 하나님이 인도하고 이끌어 나가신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사람들은 사람들을 평가할 때에 외적인 인간 조건을 보지만은 하나님은 그렇지 않는다고 또 2절에 말합니다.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신다. 마음을 감찰하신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 보이지만은 그러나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신다. 때문에 하나님의 거울에 자신을 비추어 보지 않으면은 자신의 모습을 우리가 바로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자신이 아무리 의롭다고 내가 교만해가지고 나처럼 살아야 된다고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건 아주 미련한 자죠.
우리는 다 우리가 보기에 행위가 정직해 보이지만은 여호와는 그 마음을 보신다. 보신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그렇게 바라보면서 우리는 스스로 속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3절에 보면 제사를 예배 드리는 것보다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을 더 기쁘게 여기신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예배 드리는 것, 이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신다. 유대인들에게는 제사는 생활의 일부분이었습니다. 매일 따라다니는. 그래서 그들은 습관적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형식적인 그런 제사보다 의와 공평으로 생활하는 것을 훨씬 더 기쁘게 여기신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보여드려야 되는 거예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 예수 믿는 자의 생활은 삶으로 그것이 나타나게 된다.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삶은 모든 일이 겉으로 보기에는 잘 되는 것 같이 보여도 그것은 진정한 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죄로 인해서 악인이 형통하게 되고 4절 같은 데 보면 또 부정한 방법으로 6절에 보면 부를 축적하고 또 불의가 판을 치고 7절 8절에 또 부부관계가 화목하지 못하고 충돌하게 되고, 그래서 9절에 보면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 사는 것이 낫다. 또한 경쟁자가 잘 되기를 원치 않는다. 10절에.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마음을 보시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의와 공평한 생활을 우리가 해야 된다. 그냥 말로만, 내 자신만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의와 공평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이런 삶이 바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다. 누구 앞에서도 어떤 일 앞에서도 내가 떳떳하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의와 공평한 삶. 그 다음에 11절부터 23절까지를 보면은 지혜로운 자로 늘 살아야 돼요. 이 지혜를 하나님을 통해서 얻어야 된다는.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환난에서 던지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어리석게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아야 돼요. 악인과 죄인을 하나님께서는 던지십니다. 환난에 던지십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가 도움을 청할 때 또한 외면하지 말라, 그런 이야기도 하죠.
왜냐하면 우리 자신도 어려울 때가 꼭 찾아오기 때문이다. 13절에 보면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도 들을 자가 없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죄악을 저지르는 것임을 깨달아야 돼. 잠언 우리가 이미 17장 5절에서도 보았죠. 그래서 이 잠언서에 보면은 이 지혜의 이야기를 할 때에 겸손과 또 이 패망에 대한 비교를 많이 해줬고, 그 다음에 이웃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구제하라, 도우라. 이런 이야기들을 잠언서는 너무 지혜로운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구제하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 선행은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잠언 19장에서 우리 봤죠. 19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다. 모든 일에 의롭게 살아 정의가 실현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을 보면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라. 그래서 지금 비록 힘들고 어렵다고 해도 믿음으로 의롭게 살게 되면은 기쁨과 영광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바르게 사용해야 된다. 또 그 이야기도 하고 있죠. 그렇지 않으면 사치와 낭비하게 된다. 17절에 보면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사치와 낭비의 생활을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의인을 해치려 하면은 도리어 자기가 희생을 당한다. 그런 이야기도 하죠. 18절에 보면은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의인을 해치려고 하면은 도리어 자기가 희생을 당하는. 우리가 자기가 거짓을 꾸며가지고 이리저리 거짓으로 나가다가 보면 결국 그것이 자기의 올무가 돼가지고 자기가 거기에 걸려 넘어지게 된다. 그리고 남편에게 화를 내거나 다투지 말아야 돼. 화를 내는 것은 결국 남편을 광야로 내버리는 거야. 혼자 있게 해버린다. 남편을 혼자 있게 만든다는 거야. 화내는 것이 습관이 되면 남편을 혼자 있게 만든다. 뭐 남편뿐만 아니라 아내뿐만 아니라 서로가 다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19절에 보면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 사는 것이 나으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따라서 지혜롭게 살아야 복을 받지, 악인으로 살면 환난 가운데 우리가 결국은 놓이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지혜로운 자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 그것이 승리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어떤 책을 읽으면서 내가 지식을 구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중요한 것은 정직해야 된다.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지만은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된다. 진실해야 된다. 참으로 우리에게 마음에 와닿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아침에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 끝으로 24절부터 31절 사이를 쭉 보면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잘 깨닫도록 해야 돼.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가? 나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가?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자는 거죠. 무례하고 교만하면은 망령된 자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깨닫지 못. 24절을 보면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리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이런 자는 자기의 짧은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평가하고 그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말씀을 그때 따라 그냥 이용해버리는 거죠. 그러나 겸손한 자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늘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영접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지만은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 이미 우리 잠언 16장 5절에서 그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악인은 자기의 욕심만 채우려고 하지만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고 있는 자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에 힘쓰게 된다. 그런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6절을 보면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베푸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무엇을 달라고만 우리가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맨날 달라고만 하지 말고 이미 주신 것으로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일도 우리가 힘써야 된다. 이것이 우리가 지혜로운 승리의 삶을 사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 연보를 드릴 때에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드리는 것은 옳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7절을 보면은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냐. 악한 뜻, 가증하게 악한 뜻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악한 동기로 연보 드리는 것을 싫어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역겨워하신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뻔뻔스러운 태도를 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29절에 보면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하느니라. 뻔뻔스럽게 살지 말라 이 말이죠. 세상에 어느 누구도 어떤 지혜나 모략으로도 하나님의 지혜를 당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어떠한 능력으로도 하나님의 능력을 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300명 용사를 통해서 그 능력을 나타내 보이시기도 하셨습니다. 사사기 7장을 보면. 그래서 30절에 보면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31절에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모든 전쟁, 모든 이김, 모든 것은 여호와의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은 인간의 모든 계획을 완전히 뒤엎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니 결론적으로 얼마나 감사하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닫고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 우리 인간을 구원하셔서, 죄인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무슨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가. 그래서 내 하나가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는 도구로 나를 쓰시기 때문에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가. 그걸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아무렇게 사는 것, 내 기분에 맞추어 가지고. 찰스 와이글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목사님이었지만은 부인과 이혼이라고 하는 절망적 상태에까지 갔던 그런 분이에요. 아주 너무너무 힘들게 살았습니다. 이 와이글 목사님은 신시내티에 있는 음악학원에서 음악 공부를 하다가 나중에 복음전도자가 돼가지고 전국을 순회하면서 집회를 인도합니다. 그래서 음악에 탁월한 아주 뛰어난 그런 목사님이에요. 그런데 너무 집을 비우고 복음 전하러 밖으로 나가다니니까 이에 불만을 품은 부인이 딸을 데리고 집을 나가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혼하자. 못 살겠다. 그래서 이 목사님도 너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견딜 수 없는 그 아픔과 그 당시의 환경이 자살하게 만들어요. 자살까지 하려고 그래요. 목사님은. 내가 그냥 자살해버리자. 죽으려고 생각을 한 계획을 세웠는데 나중에 그렇게 자살하려고 기도하던 중에 이 목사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기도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재기하는 계기가 되어가지고 이 찬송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공명은 예수를 위하여 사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인가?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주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모든 것들이 회복되었습니다. 모든 것들이 회복되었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잘 깨달아야 됩니다. 딴 길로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허용해 주시고 구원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 앞에 도전하면 안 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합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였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들이 승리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승리의 삶은 우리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분의 계획과 뜻을 우리가 잘 바라보는 것이 우리가 영원한 복된 삶을 사는 이런 길인 것입니다. 이 믿음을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많이 사랑하시고 의지하시고 험준한 이 마지막 시대에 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또 순간순간 어렵고 힘들 때에, 엎드렸을 때에, 주님 바라봤을 때에 또 길을 주시고 위안을 주시고 또 평안을 주시고 소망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이 그분의 손에 달렸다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분도 하나님이신 것을 압니다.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이 주님의 뜻과 계획을 잘 살펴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우리 예언의 모든 가족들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